예, 여기 있습니다. 라고 대답한 후 자리에서 일어나 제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허인서.
허인서 라파엘, 허은서 마리아 살베,
네, 여기 있습니다.
허지안 비비안나,
네, 여기 있습니다.
노강율 요한 마리아 비안네, 최은서 마리나.
네, 여기 있습니다. 네, 여기 있습니다.
기도합시다. 착한 목자이신 주님, 주님의 부르심에 따라 티 없이 맑고 깨끗한 자녀들이 제단 앞에 모였습니다. 오늘 입단식을 통해서 이 자녀들이 예수님을 닮아 열심히 기도하며 서로 아끼는 마음으로 사랑을 나누고 정직하고 바른 자세로 언제나 최선을 다하는 따뜻한 마음을 지닌 목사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소서. 주님께서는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이제 예비 복사들은 본당 사제로부터 복사직을 수여받기 전에 교우들 앞에서 직무를 수락하는 서약을 합니다. 복사들은 사제의 질문에 큰 소리로 대답하십시오.
네, 예비 복사 여러분, 여러분은 본당 사제를 도와 교회에 봉사하는 복사가 되기를 원합니까?
예, 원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몸인 교회에 충실히 봉사할 수 있도록 여러분은 마음 자세를 올바로 형성해 나가기를 원합니까?
예, 원합니다.
교회에서는 미사 참례 및 주일학교 교리 공부, 예비신학생 모임에 열심히 참여하고 가정에서는 부모님 말씀에 순명하는 복사가 되겠습니까?
예, 되겠습니다.
네, 본당 내 예비 성직자 예비 수도자로서 바른 것만을 보고 행동하며 친구와 이웃을 위해 희생하고 올바로 성장해가는 예비 성소자가 되겠습니까?
예, 되겠습니다.
네, 교회는 여러분의 굳은 결의를 기꺼이 받아들입니다. 하느님께서 여러분 안에서 시작하신 일을 몸소 완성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이제 예비복사 선서식이 거행됩니다. 예비복사 대표의 선창으로 모든 예비복사는 선서를 합니다. 대표 한 명이 말하면 전체 예비복사들은 오른손을 들고 선서를 시작합니다.
선서.
선서.
하나, 나는 복사단의 일원으로서 주님의 제단에서 신부님을 도와 열심히 봉사할 것을 다짐합니다. 하나, 나는 예수님을 잘 알도록 노력하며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 착하게 살도록 다짐합니다. 하나, 나는 성당에서나 학교에서나 집에서 다른 친구들의 모범이 되어 복사단의 일원이 되기에 충분한 어린이가 되도록 노력할 것을 주님 앞에 다짐합니다. 2023년 11월 12일 향남성당 신입복사단 일동 차렷!
이제 선배 복사들이 신입 복사들에게 복사복을 입혀주는 착의식을 합니다. 선배 복사들은 복사복을 들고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사랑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주 하느님, 복사들이 입는 복사복에 축복을 내려주시어 항상 이 옷을 입을 때마다 주님을 향한 사랑으로 불타오르게 하시고 당신의 제대에서 일할 수 있는 사명에 감사하는 어린이로서 몸과 마음을 다하여 제대에 오를 수 있도록 허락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신입 복사들은 뒤로 돌아서 주시기 바랍니다. 입혀주세요. 복사복의 하얀 옷은 결백을 상징하기에 마음의 순결을 상징하고 새로운 생활을 의미합니다. 띠를 매는 것은 일, 싸움, 여행 등의 준비 행위로서 악의 세력과 싸워야 할 필요성과 그 띠의 중요성을 각성케 합니다. 이렇게 복사들은 흰옷에 띠를 묶음으로써 결백과 정결과 순종의 마음으로 제대에 설 것을 다짐하는 것입니다.
기존 복사들 차렷 경례. 수고하셨습니다. 이어서 신부님께서 신입 복사들에게 십자가 수여와 안수를 하십니다. 신입 복사들은 무릎을 꿇고 앉습니다. 이로써 향남성당 복사단으로서의 합당한 자격을 갖추게 된 복사들은 하느님과 신부님을 도와 거룩한 전례 거행에 몸과 마음을 다하여 봉헌할 것을 결심하게 됩니다. 복사분들 일어나 주세요.
기도합시다. 자비로우신 하느님 아버지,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신 예수님을 통하여 봉사의 삶을 알려주셨으니 저희 모두도 서로를 사랑하며 이웃을 위하여 봉사의 삶을 살게 하소서. 또한 복사로 선발된 어린이들을 모두 축복하시어 그들이 복사활동 안에서 서로 화합하고 예수님을 더욱 닮게 하여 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이제 마지막으로 그동안 열심히 복사 연습에 참여해 오늘 입단을 하게 된 우리 복사분들께 신부님께서 꽃다발과 선물 증정하겠습니다. 허인서 라파엘 앞으로 나오세요. 허인서 마리아 사이레, 최은성 마리나, 노상훈 요한,
다시
서주현 주리안나, 차렷 경례.
아니, 지금 한 번에 긴 상태에서 단체 사진 바로 찍고 끝낼게요.
네. 네네.
일로 나오세요. 키 큰 쌤이 뒤로 좀 네. 여기 있어도 뒤로 올라가서 올라가 계단 밟고 계단 밟고 올라가.
진짜 싫어.
자, 올라가서 계단 밟고 올라가. 네,
찍을게요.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들어가.